안녕하세요. 자동차 놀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찍던 다이캐스트가 아니고 실제 차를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자, 외관부터 한번 볼게요. 이 차 이름이 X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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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i 버전입니다. 여기에 로고가 딱 적용된 게 너무 디자인이 좋고요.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계기판이 이렇게 돼 있는데, 또 내비게이션은 요즘 나오는 최신차 내비게이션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배기음 가볼게요. 배기음은 오, 슈퍼카 같은데, 오, 약간 그 슈퍼카 같네. 7호에 이렇게 배기음은 끝났고요. 이 차 배기음은 요런 그냥 뒷자리로 가보겠습니다. BMW는 이런 요소에 문 잠김을 넣었어요. 이런 요소를 넣었는데, 이게 제 생각에는 요즘 나오는 BMW 이렇고, 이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는 거지? 이렇게 컵홀더가 나옵니다. 예전 BMW 같은 5 시리즈 520d F10을 탔는데 이런 기능이 아니라, 맞나? 일단 비슷한 기능이 있었는데 전 기억이 잘 안 나고요. 열면은 컵홀더에 이렇게 꽂으시는데 고무가 있어요. 고무가 있어요. 실내 디자인 좋고 이게 예뻐요. 이 ambient.
Ambient light 이쁜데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쁘고요. BMW 엔진 스타트 버튼은 비슷하네. 아, 그 버튼 없네. 제 BMW 5 시리즈 탔을 때는 신호대기 할 때 있잖아요. 가끔 신호대기 할 때 빨간불일 때는 시동 꺼두고 다시 초록불 됐을 때 시동 키는 기능이 있었어요. BMW 520d에. 근데 그거를 많이 사용했어요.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 차에는 그래도 없네요. 118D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탔던 거는 118D랑 520D입니다. 둘 다 BMW죠. 자, 또 제가 기능이 너무나 좋습니다. BMW 많이 좋아졌는데, 자, BMW죠. 휠 다음에 역시 한국 글씨로 써있고 외국에는 영어로 써져 있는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